맞아 맞아 맞아. 조금. Yeah, it's all about love. 만남이란 상상만으로도 눈부신 낭만의 시작. 잔에 지난 설레임의 향기가 온몸으로 퍼지는 환상의 시간. 슬며시 두 볼이 붉어진 연인들이 단풍 우산처럼 느껴진 쓸쓸함이란 시작세. 사람들이 무르익은 계절의 소식, 마음에 번지는 흥분과 또 넘치는 기쁨에 품어지는 눈물들이 며칠을 잠을 깨워 또 깨워 밤을 새워 해세워 해봐도 그리움을 채워. 그저 그저 편지만 몇 글자 보고 싶은 사람의 얼굴만 자꾸 자꾸 떠오르네. Just wanna fall in love. 소년에게 뭔가 특별한 무언가 있어. 어. 소년에게 뭔가 특별한 무언가 있어. 매력이 있어. 우와. 십 년 동안 십 년 났어 같은 마법의 미모 I feel brand new. 영원하라 박소연 어깨 지금처럼만 기억해. 축하해 사랑해 모든 순간 함께. 그 다음 마지막 어떻게 끝나죠? 소연은 특별해. Come on. 소연은 특별해. Yeah, yeah. 소연은 특별해. 어, 소연은 특별해. 어, 어, 소연은 특별해. 다 같이 소연은 한 번 더. 소연은 one more time. 소연은 특별해. 어, 어, 소연은 특별해. 소연은 소연은 특별해. 이렇게 끝내면 되겠다, 그치?
아이나비 고객들은 차에서 인터넷 마음껏 쓰고 실시간 교통정보도 마음껏 보고 날씨 정보, 유가 정보 등을 마음껏 누릴 수 있대요.
아, 아이나비 고객들은 좋겠다.
내비게이션 역시 아이나비. 목이 너무 아파서 약 삼키기도 힘들어요.
편도염으로 목 아픈 사람들의 고민 쿨메드로 고민을 쿨메드 목에 직접 작용하는 편도염약 쿨메드 쿨하게 낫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쿨쿨쿨 쿨메드. 아하.
약국에 있습니다. 대한제약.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안녕하세요, 김갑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데 출출할 때는 말해야 합니다. 우리 정타임하자. <laughs> 다 함께 모여 출출함도 채우고 정도 나누고 여러분도 정타임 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십 년에 오늘 한 번 있는 방송이에요. 예.
소연이 너 얼굴 진짜 작죠?
우리가 하나 되는 시간, 정타임.
미칠 것 같아요. 이거 어떡하지? 엄마, 나 눈이 너무 피로한데.
그래? 눈이 너무 없었어. 시험 공부에 컴퓨터, 스마트폰까지.
여러분 오늘 재밌게 놀다 가세요.
케이유 얼굴 엄청 작죠?
토비콤 S.
여러분 현이 턱 안 길죠?
눈 건강에 먹는 약 토비콤 S.
Yeah. It's all about love. You know how we do it? Come on. Uh. Check it. Yeah, it's all about love. 만남이란 상상만으로도 눈부신 낭만의 시작. 한 잔에 지난 설레임의 향기가 온몸으로 퍼지는 환상의 시간. 슬며시 두 볼이 붉어진 여인들이 단풍 냄새처럼 느껴진 쓸쓸함이나 씨앗의 핀 사랑들이 무르익는 계절의 소식. 마음에 번개는 흥분과 또 넘치는 기쁨에 뿜어지는 눈물들이 며칠을 잠을 깨워 또 깨워 밤새워 세워 나가도 피부 못 채워. 그저 그저 편지만 몇 글자 보고 싶은 사람의 얼굴만 자꾸 자꾸 떠오르네.
Just wanna fall in love. 소년에게 뭔가 특별한 무언가 있어. 여섯 시에 그녀만의 매력에 빠져.
Come on, uh. 열과 성과 진심으로 전한 사랑의 결과는 기분 좋은 결과로 믿음이라는 구두살이 박히고 더 아끼고픈 욕심에 푹 빠지고 살기 좋은 이 삶이란 이야기 많진 않지만 그 입에 맴돌아 달콤한 말보다 따스함을 찾게 되면 그 사람의 교감. 아주 자주 아픈 말을 하는 집 꾸며주는 실수는 삐뚤어진 입을 귀 기울여 이해하기 인정하기 또 기억하고 실천하기 넓은 가슴이 즐겨 먹는
소년은 특별해. 그녀에게 뭔가 특별한 매력이 있어. 십 년 동안 한결같은 그녀의 음성 이름도 같은 사랑 반쪽을 갈라 서로 나누어. 언제나 가슴에 품고서 모든 순간 함께.
I love you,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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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eed you in the yeah, yeah, yes I do. 박소현 러브게임. 웃음이 번지고 행복함은 넘치고 기쁨도 커지고 소리 질러. 특별해 그녀에게 뭔가 특별한 매력이 있어. 십 년 동안 한결같은 마법의 미모 You make me feel brand new. 영원하라 박소현 러브게임 지금처럼만 기억해 축하해 사랑해 모든 순간 함께. Yeah. 소현은 특별해. 다같이 소현은 특별해. One more time. 소현은 특별해. 어, Let me see you put your hands up. 소현은 특별해. 소현은 One more time. 소현은 박소현은 특별해. 축하합니다.